제가 보기에는 이제 <clears throat> 기존에 팔로 올라갈 때보다 어깨선으로 길게 빼니까 이게 이제, 이제 내려오는 그 선이 좀 길어진 거예요.
네.
그 길어진 만큼 밀린 거예요, 지금은.
네.
예.
릴리즈가 안 돼서 그런 건가요, 이거는? 릴리즈가 붙여야 되는데.
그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는 힙턴을 하다 보니까 이제 몸이 빨라졌어요.
네.
기존에 했던 거는 팔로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몸이 빨라진 거예요.
아.
그러면은 몸을 빠른 거를 늦춰버리면 여기서 이제 전체적인 스피드가 예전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몸이 빨라진 만큼 이 두 팔이 멈춰가주면 돼요.
네. 네. 음.
네. 조금만 더 하면은 이제 헤드 스피드가 올라, 저기 왼쪽 어깨가 열리기 전에 헤드가 먼저 갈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헤드의 원심력을 느끼면서 그때 이제 몸이 돌아가는 거예요.
네. 조금씩 안으로 들어오네 이제. 팔을 좀 더.
레디.
그렇지. 네.
몸 회전 스피드는 너무 좋아요. 또 더군다나 또 유연하시고.
네. 네.
그래서 헤드가 먼저 보낸다는 느낌으로 해서 백스윙 딱 가기 전에 어깨하고 팔꿈치 살짝 힘 빼주고 내려올 때 멱살 잡듯이. 자, 지금 toe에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잘 가고 있습니다.
아, 맞았어. 어. 맞아요. 어, 손이 여기 맞으니까
예.
잘 맞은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들었는데도.
샷!
아, 감사합니다.
이제 어깨에 힘 빼시고. 샷. 회전 제대로 들어갔어요. <clears throat> 어, 거리가 <coughs> 거의 뭐 저랑 비슷하게 나오네.